안녕하십니까, 로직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쌍곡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쌍곡선의 정의는요, 평면 위에 있는 두 정점 F'과 F에서 어떻게 돼요? 거리의 차가, 그죠? 길이의 차 또는 거리의 차겠죠. 거리의 차가 일정한 점들의 자취를 얘기합니다. 자, 이제 용어하고 이제 표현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쌍곡선의 용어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초점입니다. 여기서 이제 두 정점, 고정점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F'하고 F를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에선 F'과 F, 고정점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얘네들을 우리는 초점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중심은 여기 있는 O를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축입니다. 주축은 어떻게 돼요? 여기 있는 AA'을 이렇게 연결했을 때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얘는 직선이에요. A하고 A' 이렇게 됩니다. 이었을 때 여기 있는 요 점, 이 점입니다. 그죠? 얘네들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A'과 A를 뭐라고 하냐면 여기 있는 쌍곡선과, 그죠? 여기 있는 두 초점의 연장선과 만나는 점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꼭지점을 A', A라고 얘기를 해요. Prime과 A를 우리는 꼭지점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점근선입니다. 점근선은 여기서는 어떻게 돼요? L과 L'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L과 L'을 우리는 점근선, 여기에 가까이 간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기본형 나중에 보게 될 텐데 그런 얘기예요. 자, 기본형은 어떻게 돼 있냐면 일단 여기 있는 임의의 점, 쌍곡선 위에 있는 임의의 점 x, y라고 했을 때 여기 있는 좌표들이 다 주어졌습니다. 그죠? 마이너스 c, 0, 그 다음에 c, 0, 그 다음에 이 두 개, 여기 있는 자, f'과 p 하고 그 다음에 p하고 f 사이에 거리의 어떻게 차가, 그죠? 거리의 차가 항상 어떻게 돼요? 이 점도, 그죠? 이 점도 어떻게 돼요? 이 점도 쌍곡선 위에 있는 점이에요. 그래서 자, 이 길이하고 이 길이의 차이가 얼마가 됩니까? 이 길이에서 이 길이 차이가 자, 여기 같기 때문에 얼마? 2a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식을 세우고 그리고 나서 여기 있는 이 식, 여기 있는 이 식을 오른쪽으로 이제 뿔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해서 양변 제곱해서 정리를 하면 자, 어떤 식이 나오냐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a제곱 분의 그 다음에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그 다음에 b제곱 분의 얼마? Y제곱 이렇게 하고 얘가 1이 나옵니다. 이렇게요. 자, 여기서 이 식을 조금 구체적으로 보면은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자, 여기는 x에서 이 점까지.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 x 플러스 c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스 그리고 루트 어떻게 돼요? x 마이너스 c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이 얼마? 2a. 자, 이와 같이 절대값이지만 이쪽이 크다고 생각했을 때 어떻게 돼요? PF'의 길이가 조금 더 크죠. 그죠? 이 길이보다 크다고 했을 때 얘를 어떻게 돼요? 오른쪽으로 옮겨서, 그죠? 이항해서 양변 제곱하고 또 정리를 또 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이 얘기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점근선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점근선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점근선은 뭐냐면, 자, 여기서는 L'과 L을 얘기하는 건데, 자, 얘를 살짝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Y에 대해서 정리를 할게요. 그러면 자리를 바꿔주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B제곱분의 Y제곱은 어떻게 됩니까? 자, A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 양변에 B제곱을 곱해줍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자, Y제곱은 어떻게 돼요? 자, A제곱분의 자, X제곱 이제 B제곱 마이너스 B제곱. 그죠? 자, 이렇게 정리가 되고, 자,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y는 그런 얘기예요. Y는 플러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자, 얘를 그죠? A제곱분의 bx제곱을 다 빼면 어떻게 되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형태가 될 겁니다. 그죠? 자, 그럼 얼마가 돼요? A분의 b 그 다음에 x 이렇게 되고, 여기 남는 게 뭡니까? 1 마이너스 b가 빠지니까 얼마입니까? 여기는 x제곱분의 그 다음 a제곱, 그래서 전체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자, x가 그죠? x가 무한대로 가게 되면 여기 있는 이 그래프는 어디로 가까이 갑니까? 얘는 이쪽이 0이 됩니다. 그죠? 이 부분이 0이 되기 때문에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 a분의 bx. 자, 이와 같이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 직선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 점근선이라 한다. 이렇게 정의합니다. 자, 이제 쌍곡선의 표현이 다른 게 아니라, 자, 여기서는 이 축이, 주축이 X축인 경우가 있고요. 주축이 Y축인 경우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자, 여기에 의하면 자, 이 식처럼 똑같이 정리를 하면 여기는 어떻게 되냐면 A제곱 X제곱 마이너스 B제곱 Y제곱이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자, 여기서 그러면 이 주축이 x축인지 y축인지 어떻게 하냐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1이면 주축이 y축이고요. 플러스 1이면 주축이 x축이다. 이렇게 외워도 되지만 그런 얘기예요. 자, x축과 만나는 점이 여긴 있습니다. 그죠? X가 이제 y가 0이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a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x가 0일 때는, 그죠? X가 0, 즉 다시 얘기해서 y축과는 만나지 않음을 바로 알 수 있어요. 그죠? 얘가 0이면 어떻게 돼요? Y제곱은 마이너스 b제곱이에요. 그죠? y제곱은 마이너스 b제곱. 실수상에서, 그죠? 실수에서 근이 없습니다. 그죠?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여기서도 마찬가지. 자, y가 0이면, 그죠? Y가 0이라는 얘기는 x축하고 만나는 점이 없습니다. 그죠? X제곱은 마이너스 a제곱이기 때문에 없고요. 그 다음, x가 0이면, 즉 다시 얘기해서 y축이면 어떻게 돼요? 자, 마이너스가 모두 플러스로 바뀌어서 y가 어떻게 돼요? 만나는 점이, 그죠? Y축과 만나는 점이 플러스 마이너스 b가 있습니다. 그렇게 알아두셔도 좋습니다. 자, 기본형입니다. 두 가지가 있겠죠. 하나는 1, 하나는 마이너스 1. 그래서 주축은 어떻게 돼요? X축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죠? 여기는 X축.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초점은 좀 외워두시면 좋은데 그런 얘기예요. 외워두시면 좋은데 여기 X축 위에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초점도 X축 위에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쪽은 어떻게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 그 다음 여기서 A, B, C, A, B, 그 다음에 초점의 좌표 사이에 관계가 있는데요. 뭐가 되냐면, 자, C 좌표가, 그죠? 여기 있는 C 좌표가 뭐가 된다고? 예. C 제곱은 얼마 됩니까? A 제곱 더하기 B 제곱. 이렇게 이런 관계가 성립한다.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C는 어떻게 됩니까? 루트 어떻게 돼요? A 제곱 더하기 B 제곱에 컴마 0 이와 같이 플러스 마이너스입니다. 그 다음 마이너스 1이면 저기 어떻게 돼요? 이쪽 Y축에 주축이 돼요. 그죠? 여기가 Y축이 됩니다. 그 다음에 초점의 좌표는 이제 Y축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0, 똑같이 어떻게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얼마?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이제 표준형입니다. 표준형은 제곱 빼기 제곱의 형태고 이쪽은 뭐 뿔마 1 정리하면 나오겠죠. 정해질 거고. 자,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표준형은 어떻게 돼요? 기본형에서, 그죠? 기본형. 자, 얘 또는 얘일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평행이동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평행이동.
어떻게 돼요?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그 다음 일반형이 있습니다. 일반형은 얘를 다 전개했을 때 얘기입니다. 그죠? 그러면 이와 같이, 그죠? X제곱, 제곱항 하나, 그 다음에 1차항 하나, Y도 제곱항 하나, 1차항 하나, 그 다음에 이제 상수 이렇게 있을 겁니다. 그러면 자, 이 일반형이, 그죠? 쌍곡선이 되기 위한 조건은 어떻게 돼요? A하고 B가, 그죠? A하고 B가 서로 어떻게 돼요? 부호가 다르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얘가 0보다 작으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두 초점이 2루트 2하고 마이너스 2루트 2입니다. 그죠? 뿔마 2루트 2, 0입니다. 그죠? 자, 이제 초점이 어디 위에 있어요? X축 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쪽이에요? 1입니까? 마이너스 1입니까? 플러스 1입니다. 그죠? 이렇게. 그리고 거리의 차가 4입니다. 그죠? 자, 여기는 어떻게 돼요? 주축이 X축 위에 있기 때문에, 그죠? 여기서는 어떻게 돼요? A는 자, 2가 됨을 알 수 있어요. 이 A가 4란 얘기예요. 그죠? 거리의 차가 4란 얘기니까. 자, 그래서 쌍곡선을 구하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자, 이 식에 의하면 이제 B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죠? B를 초점이 2루트 2입니다. 그죠? C 값이 2루트예요. 그래서 자, B는 어떻게 돼요? 루트 자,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쓸게요. 그럼 C제곱 어떻게 마이너스 A제곱이요. 그죠? 그러면 C가 얼마예요? 2루트 2예요. 그죠? 자, 그래서 C제곱이 얼마입니까? 2루트 2의 제곱이니까 8 마이너스 A의 제곱이 2의 제곱이니까 4 해서 얼마입니까? 뿔마 자, 2가 됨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쌍곡선은 얼마입니까? 쌍곡선은 어떻게 돼요? 2의 제곱이니까 4분의 x제곱 마이너스 마찬가지 b의 제곱도 4입니다. 그죠? 4분의 y제곱은 얼마 됩니까? 여기가 주축이 x축이니까 여기가 플러스 1이 되겠죠. 그래서 이와 같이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표준형이네요. 그죠? 7이고, 그죠? A가 루트 7에 7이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A가 루트 7, 뿔마 루트 7이겠죠. 그 다음에 B는 얼마가 돼요? 3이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초점, 자, 어떻게 한다고요? 기본형에서, 그죠? 평행이동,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한 겁니다. 자, 일단 기본형이 얼마입니까? 기본형이 7분의 x제곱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자, 9분의 y제곱은 얼마? 마이너스 1입니다. 그렇죠? 자, 여기에 초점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자, 일단 여기에서 자, x축으로 얼만큼? 1만큼, y축으로 얼만큼? 마이너스 2만큼 어떻게 돼요? 평행이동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평행이동. 그 다음에 이제 초점의 좌표가 얼마입니까? 초점의 좌표가 얼마입니까? 여기선 일단 그죠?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그죠? 주축이 y축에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주축이 y축, 초점이 그렇다 그런 얘기입니다. 일단 자, 0, 그 다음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16입니다. 거기에 루트니까 얼마? 뿔마 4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초점을 그 다음에 이제 꼭지점은 얼마입니까? 꼭지점은 자, 얘가 초점이고요. 초점이고 그 다음에 꼭지점은 자, 꼭지점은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그죠? 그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0, 플러스 마이너스 3이겠죠. 그죠? x가 0일 때 그죠? y니까 플러스 3, 뿔마 3, 0, 플러스 마이너스 3입니다. 그래서 얘를 어떻게 x축으로 1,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할 겁니다. 그래서 초점 좌표는요, 기본형에서 초점 좌표는 어떻게 돼요? 자, x축으로 1만큼 1, 그 다음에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그 다음 플마 4 해서 1, 위쪽은 얼마야? 2가 되고, 그 다음에 또 1, 마이너스 6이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그 다음, 자, 꼭지점입니다. 자, 1만큼 평행이동. 그러니까 1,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얼마? 플러스 마이너스 3입니다. 자, 그럼 얼마가 돼요? 1,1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쪽이니까 1, 마이너스 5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초점, 꼭지점이요. 자, 쌍곡선이 있고요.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 A, F prime, 그 다음에 B, F입니다. 여기서 이제 F'과 F는 초점입니다. 자, 그런데 둘레 길이가 30이랍니다. 그럴 때 AF'이 얼마냐 이런 얘기입니다. 이 길이가 얼마냐 이런 얘기예요. 그죠? 자, 둘레 길이가 30이기 때문에요. 그죠? 둘레 길이가 30이기 때문에 자, 여기 평행사변형이라고 했어요. 그죠? F'A가 뭐가 돼요? F'A하고 AF의 길이가, 그죠? 선분 평행사변형 조건에서 F' 더하기 얼마입니까? 선분 AF의 길이가 얼마입니까? 얘가 15가 되겠죠. 절반, 둘레의 절반. 그 다음 이제 쌍곡선이기 때문에 그죠? AF'에서 AF의 차이가 항상 요 길이입니다. 그죠? 주축의 길이에요. 그래서 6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선분 AF' 마이너스 선분 AF가 얼마예요? 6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AF' 구할 거니까 여기 공통인 게 있네요. 두 개를 더해 줍니다. 그죠?
이렇게. 그럼 얼마나 돼요? 2A 선분 AF prime은 얼마? 자, 21이 됩니다. 그래서 선분 AF prime은 얼마가 됩니까? 얘는 자, 2분의 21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